나는 정말 미쳐버릴 것 같다. 이 차가운 철창 너머로 보이는 건 끝도 없는 산과 들판뿐이고 가장 가까운 마을까지도 차로 한 시간은 좋게 걸릴 거다. 어떻게 내가 이런 곳에 갇히게 되었을까? 모든 건 삼 개월 전부터 시작되었다. 내 이름은 박미경. 올해 예순다섯이다. 서울 강남에서 대형 화장품 회사 부회장으로 일하며 호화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 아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 남편 최진우는 그 회사의 회장이었고 우리 사이에는 아들 최민호와 딸 최수진이 있다. 겉으로 보기엔 완벽한 가족이었다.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이 회사에 출근했다. 그런데 비서가 이상하게 눈을 피하더니 회장실에서 급히 부르신다고 했다. 무슨 일인가 싶어 들어갔는데 진우가 심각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그의 옆에는 변호사와 의사가 함께 있었다. 미경아, 앉아라. 진우의 목소리가 평소보다 딱딱했다. 당신 요즘 행동이 좀 이상하다는 얘기가 많아. 직원들한테 소리 지르고 회의 중에 갑자기 엉뚱한 소리하고. 나는 어이가 없었다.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 나는 항상 똑같았는데. 의사가 끼어들었다. 부인, 치매 초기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겠어요. 치매라고? 내가 터무니없는 소리였다. 하지만 가족들은 모두 심각한 표정이었다. 민호와 수진까지 와 있었는데 둘 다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엄마, 우리도 걱정되어서. 그래, 최근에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시고 어디 두었던 물건을 못 찾겠다고 하시잖아. 수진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억울했다. 나는 멀쩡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했다. 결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의사는 경도인지장애라고 진단했다. 치매의 전 단계라는 것이었다. 그때부터 내 삶이 급격히 바뀌기 시작했다. 회사에서는 휴직을 권했고 가족들은 나를 어린아이 다루듯 했다. 내가 뭘 하려고 하면 엄마, 위험해요. 부인, 쉬세요라는 말만 반복했다. 한 달 후 진우가 폭탄 발언을 했다. 미경아, 시골에 있는 요양원에 가서 치료받는 게 어떨까? 공기도 좋고 조용해서 회복에 도움이 될 거야. 싫어. 나는 집에 있을 거야. 나는 강하게 거부했다. 하지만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았다. 가족회의라는 명목으로 모인 자리에서 이미 모든 게 결정되어 있었다. 민호가 법적 절차를 밟아서 내 재산 관리권을 가져갔고 수진은 요양원 입원 동의서에 보호자 서명을 했다.
엄마를 위한 일이에요. 거기서 제대로 치료받으면 나아질 수 있어요.
수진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나는 끌려가듯 이곳에 왔다. 산속 깊은 곳에 있는 해든 요양원이라는 곳이었다. 직원들은 친절했지만 나는 감옥에 갇힌 기분이었다. 매일 약을 먹으라고 했고 외출은 절대 불가능했다. 핸드폰도 빼앗겼다. 그런데 이곳에 온 지 한 달쯤 되었을 때 우연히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날 밤 화장실에 가려다가 원장실에서 새어나오는 대화 소리를 들었다. 진우의 목소리였다.
원장님, 아내가 언제쯤 회복될까요?
최 회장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인에게는 치매 증상이 거의 없어요. 초기 증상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정도죠.
뭐라고? 나는 귀를 의심했다.
그럼 왜 여기 있는 건가요?
그건 회장님께서 부탁하신 거 아닙니까? 부인을 좀 조용한 곳에서 지내게 해달라고.
진우의 웃음소리가 들렸다. 차갑고 계산적인 웃음이었다.
원장님은 모르시는군요. 사실 저희 회사에 새로운 투자자가 들어올 예정인데 그분이 저와 결혼을 전제로 한 거거든요. 미경이가 있으면 복잡해지니까.
내 다리에 힘이 빠졌다. 진우가 나를 여기 가둔 건 치매 때문이 아니라 다른 여자와 결혼하기 위해서였다는 거였다. 아, 그런 사정이.
그럼 언제까지 여기 계실 건가요?
글쎄요. 이혼 절차가 끝날 때까지는 있어야겠죠. 치매 환자와의 이혼은 좀 복잡하거든요.
아, 하지만 미경이가 치매 진단을 받았으니까 제가 모든 재산을 가져갈 수 있어요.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삼십 년 동안 믿고 살아온 남편이 나를 배신한 거였다. 그리고 내 아이들까지도 이 계획에 가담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다음 날부터 나는 탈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곳은 정말 외딴 곳이었고 직원들의 감시도 삼엄했다. 게다가 내가 이상한 행동을 하면 치매 증상이 악화되었다며 더 강한 약을 주었다. 한 달 더 지났을 때 민호가 면회를 왔다. 나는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호소해보기로 했다. 민호야, 엄마가 미쳤다고 생각해? 민호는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엄마, 인정하셔야 해요. 엄마는 아프신 거야.
아니야. 내가 멀쩡하다고. 너희 아빠가 다른 여자랑 결혼하려고 나를 여기 가둔 거야. 민호의 표정이 싸늘해졌다.
또 시작이시네요, 엄마. 그런 망상은 전형적인 치매 증상이에요.
그때 나는 깨달았다. 민호도 이미 진우 편이라는 것을. 아니, 처음부터 이들의 공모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며칠 후 수진도 왔다. 나는 딸이라도 내 편이 되어줄 거라고 기대했다. 수진아, 제발 엄마 말 좀 들어봐. 엄마는 정말 멀쩡해. 너희 아빠가 엄마.
그만해요.
수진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가 여기 있는 동안 우리 가족이 얼마나 평화로운지 아세요? 엄마는 항상 집안을 시끄럽게 만들었어요. 아빠를 괴롭히고 우리한테도 간섭하고.
나는 충격을 받았다. 내가 가족을 괴롭혔다고? 나는 항상 가족을 위해 살았는데.
엄마, 솔직히 말할게요. 우리 모두 엄마가 여기 있는 게 더 좋아요. 아빠도 새로운 삶을 시작하실 수 있고 우리도 자유로워졌어요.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 이들은 처음부터 나를 제거하려고 계획한 것이었다. 치매 진단도, 요양원 입원도 모든 게 나를 사회에서 격리시키기 위한 수단이었다. 나는 그날 밤 결심했다. 어떻게든 여기서 나가야겠다고. 그리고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겠다고. 다음 날부터 나는 모범적인 환자 행세를 했다. 약도 잘 먹는 척하고 직원들에게 친절하게 대했다. 그러면서 몰래 요양원의 구조를 파악했다. 이주일 후 기회가 왔다. 새벽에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직원을 따라가서 뒷문으로 빠져나왔다. 산길을 따라 한 시간을 걸어서 겨우 마을에 도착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엔 내가 요양원에서 나온 환자라며 경계했지만 내가 상황을 설명하자 한 할머니가 도와주었다. 그분의 핸드폰으로 기자에게 전화를 걸었다. 저는 박미경입니다. 현재 거대한 음모의 피해자입니다. 제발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기자가 왔고 나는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진우의 배신, 아이들의 공모, 가짜 치매 진단, 강제 입원까지. 기자는 내 이야기에 충격을 받으며 녹음을 했다. 그런데 이틀 후 그 기사가 나가지 않았다. 대신 다른 기사가 떴다. 치매 환자 요양원 탈출, 가족들 걱정이라는 제목으로 내가 마치 정신이상자인 것처럼 보도되었다. 진우의 권력이 언론까지 움직인 것이었다. 나는 다시 요양원으로 끌려왔고 이번엔 더 삼엄한 감시를 받게 되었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며칠 후 또 다른 진실을 알게 되었다. 간병인 김 씨가 술에 취해서 실수로 말한 것이었다.
박 여사님이 불쌍해요. 멀쩡한 사람을 여기 가둬놓다니.
뭐라고요? 김 씨가 깜짝 놀라며 입을 막았지만 이미 늦었다.
박 여사님, 사실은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정말 치매인 사람은 별로 없어요. 다들 가족들이 골치 아파서 보낸 거예요. 이 요양원은 그런 곳이에요.
나는 소름이 끼쳤다. 이곳은 단순한 요양원이 아니라 가족들이 골치 아픈 노인들을 버리는 곳이었다. 그리고 원장은 그런 가족들로부터 거액의 돈을 받고 있었다. 그날 밤 나는 다른 입원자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았다. 정말로 대부분이 나와 비슷한 처지였다. 재산 때문에, 재혼 때문에, 또는 단순히 귀찮다는 이유로 가족들에게 버려진 사람들이었다. 우리는 단합하기로 했다. 함께 진실을 알리고 이곳에서 나가자고. 하지만 며칠 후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내가 믿고 있던 치매 진단서 자체가 조작되었다는 것이다. 원장실에 몰래 들어가서 내 의료 기록을 확인한 결과 내 진단서에는 처음부터 정상이라고 적혀 있었다. 하지만 가족들에게 제출된 진단서는 경도인지장애로 조작되어 있었다. 남편이 의사와 원장에게 거액을 주고 모든 것을 조작한 것이었다. 나는 완전히 속아 넘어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었다. 어느 날 밤 원장실에서 남편과 원장이 나누는 대화를 또 엿듣게 되었다.
최 회장님, 부인이 계속 말썽을 피우고 있어서요. 다른 입원자들까지 선동하고 있고, 그럼 좀 더 강한 조치를 취하시죠.
어떤 조치 말씀이신가요?
응. 치매가 급격히 악화되었다고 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더 이상 말도 제대로 못하게 될 테고.
내 혈관이 얼어붙었다. 남편이 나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려고 한다는 뜻이었다.
그건 너무 위험하지 않습니까? 원장님, 저는 이미 충분히 지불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지불할 용의가 있어요. 단, 제 아내가 더 이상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는 조건하에서 말입니다.
나는 이제 정말로 위험한 상황에 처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동시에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다. 남편은 새로운 투자자와 결혼하기 위해 나를 제거하려고 했다. 민호와 수지는 상속받을 재산을 늘리기 위해 아버지에게 협력했다. 의사와 원장은 돈을 받고 이 모든 음모에 가담했다. 그리고 이 요양원은 단순한 요양원이 아니라 불편한 가족들을 감추는 감옥이었다. 나는 마지막 반격을 준비했다. 몰래 휴대폰을 구해서 모든 증거를 촬영했다. 원장실에 조작된 서류들, 입원자들의 증언, 그리고 남편과 원장의 대화까지 녹음했다. 그리고 이 모든 증거를 언론사가 아닌 검찰에 직접 제보했다. 남편의 돈이 언론은 움직일 수 있지만 검찰까지는 어려울 것이라고 판단했다. 며칠 후 검찰 수사관들이 요양원에 왔다. 압수수색이 시작되었고 원장과 의사가 체포되었다. 그리고 남편도 사기 및 감금 혐의로 조사를 받게 되었다. 언론에도 진실이 보도되었다. 가짜 치매 진단으로 아내를 감금한 재벌 회장이라는 제목으로 연일 보도되었다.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고 남편의 회사 주가는 폭락했다. 나는 드디어 이곳에서 나갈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갈 수는 없었다. 그곳에는 더 이상 내가 있을 자리가 없었다. 남편은 구속되었고 민호와 수진은 나를 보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들에게 나는 이미 복수한 적이 되어버렸다. 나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작은 아파트를 빌리고 남은 재산으로 조용히 살고 있다. 가끔 티비에서 비슷한 사건들이 보도되는 것을 보며 가슴이 아프다. 하지만 나는 이제 자유롭다. 누구의 감시도 받지 않고 내 의지로 살아갈 수 있다. 비록 가족을 잃었지만 나 자신을 되찾았다. 그리고 지금 나는 이런 일을 당하는 다른 노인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다. 내가 겪은 악몽이 다른 사람에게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다. 때로는 밤에 꿈을 꾼다. 그 차가운 요양원에서 철창을 바라보며 절망하던 그 시절의 꿈을. 하지만 이제는 악몽이 아니다. 내가 이겨낸 시련의 증명이다. 그리고 가끔 궁금하다. 남편이 감옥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민호와 수진이 후회하고 있는지. 하지만 그것은 이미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내가 살아있다는 것, 그리고 내가 진실을 밝혀냈다는 것이다. 비록 예순다섯의 나이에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해야 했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자유보다 소중한 것은 없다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으니까.